고흥군 풍양면 한동리 고흥 유자축제 현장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오랜만에 열리는 축제인지라 고흥군민들은 물론 관광객들까지 많은 인파가 모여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유자와 석류를 중심으로 다채로운 행사와 직거래 장터, 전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앙 무대에서는 날마다 노래 자랑 대회가 열리고 각 면을 대표하는 가수들과 응원단이 총출동합니다.
어디서 오셨는데 이렇게 멋지게 하고 오셨어? 어디서 왔어요?
행사장에는 유자를 이용한 다양한 가공식품들이 전시되고 판매됩니다. 노랗게 익은 생과 유자들이 탐스러운 자태를 뽐냅니다.
이건 송이로 만든 거고 이것은 유자로 만든 거고.
아, 그래요?
두 개에서 만 원.
유자를 활용한 과자 종류도 선을 보였습니다. 유자차와 함께 각종 꽃차들이 그윽한 향기를 내뿜습니다.
국화차예요?
유자 가루를 넣고 찹쌀로 만든 인절미입니다. 부드럽고 향기로운 맛이 일품입니다.
하나 먹어봤대요?
유자향과 여러가지 꽃향으로 조합한 향수 만들기 체험 공간도 있습니다.
이걸 첨가해서 이제 화장품 원료로도 사용하고 미스트나 방향제도 만들고 그러거든요.
축제에는 유자밭 둘레길 산책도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유자단지인 대청마을을 돌아보는 둘레길입니다. 가족끼리 연인끼리 시골마을의 향기를 맡으면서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산책길입니다. 대청마을 회관 앞에는 버스킹 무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느긋하게 유자차를 마시며 하루 서너 차례 준비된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잔 드셔보세요.
유자차요?
네네.
여기는 대한민국 유자 일 번지 대청마을이라고 합니다. 우리 마을 이름을 딴 대청유자로 국립종자원에 품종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삼십여 가구에서 이천오백 그루 정도 나무를 가지고 있으며 연간 오백 톤가량의 유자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 어, 이백 년 된 나무 두 그루가 아직까지 살아서 있습니다.
고흥군은 우리나라 유자 생산의 칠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석류 또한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국내 유자와 석류 생산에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석류 재배 농가들이 직접 석류를 들고 나와 고흥 석류의 우수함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한번 고흥 석류.
맛있어요. 네, 고흥석류 일단은 살아있는 맛, 자연의 맛.
안 먹으면 모르죠.
맛있네요.
아, 그래요?
네.
신맛 단맛으로 특화시켜 새로운 석류 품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흥에서 이렇게 석류가 많이 나요?
지금 이렇게 빨갛게 나온 것도 이제 신석류는 너무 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그냥 과일로 드시기 너무 힘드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이것도 품종 개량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활령이라고 새롭게 만든, 아, 새롭게 품종 개량된 석류고요.
품종 이름이네.
행사장에는 고흥에서 내놓으라 하는 향토 음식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고흥한우 시식 코너입니다.
차돌박이? 그러니까 이게
고흥의 맛을 대표하는 아홉 가지 음식, 고흥 구미를 만들어보는 요리 교실도 열렸습니다.
이게 뭐 만드는 거예요? 지금?
삼치조림.
삼치 조림.
지금은 고흥 구미 중 하나인 삼치 조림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안동시 대축제에 출전해서 장려상 받았어요.
유자를 활용한 요리 개발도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다 유자가 들어가요. 유자, 해초 샐러드인데 여기도 위에도 여기 보면 양갱도 유자가 들어가고요.
예. 예.
예. 여기 육포나 이런 새우장에도 간장 자체에다가 유자가 들어가요. 유자 농부예요. 기본적으로 유자 농부.
아, 농사를 짓고.
농사 엄청 지어요. 그리고 유자 가공 공장도 하고 그냥 유자로 먹고 살아요. <laughs>
삼 년 만에 열린 고흥 유자 석류 축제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축제입니다. 주민들의 단합은 물론 지역 홍보, 소득 증대 등 세 마리 토끼를 잡는 기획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흥 유자 석류 축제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